소통에서 영상이 중요한 이유는?
바야흐로 동영상 전성시대다. 유튜브 등 각종 에스엔에스 채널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영상 콘텐츠가 넘쳐난다. 티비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영화, 드라마, 예능까지 모두 인터넷상에서 시청할 수 있다. 심지어 전문 방송국 못지않은 퀄리티 높은 영상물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텍스트보다는 이미지 또는 영상 위주의 콘텐츠가 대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여전히 텍스트 기반의 콘텐츠가 주를 이룬다고 말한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다. 아직까지는 사진이나 그림 그리고 글을 통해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이 보편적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 부쩍 영상 제작 및 편집 기술 관련 강의가 늘어나는 추세다. 그만큼 앞으로는 영상 커뮤니케이션이 점점 더 중요해질 거라는 의미일 것이다. 이쯤 되면 궁금증이 생긴다. 도대체 왜 그럴까? 답은 간단하다. 시각적 요소가 주는 영향력이 크기 때문이. 앞서 말했듯 오늘날 현대인들은 눈으로 따라서 메시지를 보다 효율적으로 전달하려면 비주얼 측면을 간과해선 안 된다. 게다가 스마트폰 보급률이 높아지면서 누구나 손쉽게 촬영 장비를 휴대할 수 있게 됐다. 덕분에 일상생활 속 모든 순간을 기록하여 공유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이렇게 찍은 영상은 개인 소장용으로도 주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유통된다. 그러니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 영상은 소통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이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동영상은 시각적 정보를 포함하고 있어 보다 직관적이고 이해하기 쉽다. 비디오는 언어, 얼굴 표정, 몸짓 전달할 수 있어 이해하기 쉬워집니다. 둘째, 동영상은 상대방의 언어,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어 소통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셋째, 동영상 채팅을 통해 실제 원격지에 있는 사람들도 동시에 참여할 수 시간 차이를 뛰어넘어 소통이 가능합니다. 넷째, 동영상 컨텐츠는 정보를 전달하면서 상대방의 언어, 몸짓, 표정, 음성톤 등으로 정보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 전달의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